안녕하십니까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당초는 이제 한 30분까지 저희가 이제 나눠주는 걸 했다가 시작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이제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10분 더 빨리 진행을 하고, 이 말은 뭐냐면 10분 더 이제 배우님들과 셀카를 찍을 타임을 가지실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미리 이제 영화의 주연 배우와 미리 이제 또 영화를 보신 선배 관객으로서 이 예비 관객분들에게 이 화란이라는 영화를 어떻게 하면 더 잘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설명을 해주시고 저희가 이제 셀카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예비 관객분들에게 이 영화를 어떻게 하면 재밌게 볼 수 있는지 관람 포인트 혹은 이제 재밌게 볼 수 있는 방법 등을 한번 배우님들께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영화 화란에서 김연규 역할을 맡은 홍사빈입니다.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일단 상민군 소개를 하고 또 얘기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화란에서 연규 역을 맡은 홍사빈의 친구 배우 문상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일단 저희가 우정시사라는 것을 한번 도전해 보았는데요. 최초입니다, 대한민국에서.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저희가 이렇게 한 게 최초고 마지막이 될 수도 있지만 <laughs> 여러분들이 저희가 한 게 최초라는 것만 꼭 기억해 주신다면 저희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제 동료인 상민 군이 이 영화의 관전 포인트 한번 설명해 줄 건데요.
일단은 화란의 관전 포인트는 아무래도 이제 연규죠. 홍사빈 배우인데 아무래도 이 영화가 연규 중심으로 연규의 시선으로 이제 끌어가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이 드는데, 저는 연규가 처해져 있는 상황 그리고 연규의 감정선을 같이 좀 관객분들이 따라가 주신다면 이제 몰입도 있게 영화를 재밌게 관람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
그러면 주요에서 볼 장면 같은 게 있을까요? 스포가 되지 않는 선에서.
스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일단 홍사빈 씨의 눈을 좀 자세히 보십시오.
<laughs> 왜냐면 진짜 너무 많은 게 담겨져 있고 굉장히 흡입력이 있어요, 눈이. 사빈이 형이. 네. <laughs> 진짜 그래서 너무 놀랐고 같은 동료 배우로서 솔직히 많이 샘도 났었고 자극도 많이 받았는데 여러분이 뭐 송중기 선배님도 계시고 김영서 배우도 있지만 홍사빈 씨 좀 잘 봐주시면 네, 새로운 매력을 또 발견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그래서 저는 오늘 문상민 배우가 이렇게 우정시사라는 거를 같이 하자고 했을 때 또 이렇게 흔쾌히 또 응해줘서 저는 너무너무 고마운 마음이 크고요. 이렇게 또 오늘 상민 배우님의 또 이런 약식 팬미팅을 동시에 더불어 <laughs> 진행할 수 있어 <laughs> 너무 기쁜 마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튼 저희가 이제 30분 혹은 뭐 40분쯤에 영화를 시작할 건데요. 그 전까지 열과 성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 남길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이런 자리를 만들었는데 또 이 자리를 채워주시고 그리고 함께해 주셔서 이 자리가 또 성사가 됐던 것 같습니다. 너무 팬분들한테 감사드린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래서 안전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올라가서 만나 뵐 거기 때문에 꼭 자리에 앉아 계시라는 저희가 가겠습니다.
가겠습니다.
출발!
갈까요?